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은 39회 기출문제에서 교정문제 긴 문장 중에서 5개를 찾아서 바르게 고치는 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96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다음 제시된 글에서 잘못 표기된 것 5개를 찾아 바르게 고쳐라. 예, 자, 바르게 고쳐라 이 얘기죠. 예, 글이 긴 문장은 아닙니다. 자, 거리에 나가보니 칙칙한 옷을 벗고 멋들어지게 차려입은 사람이 많이 보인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게 눈에 들어옵니까? 예, 칙칙한? 이건 만든 얘기죠. 이거는 좀 약간 어두컴컴하고 약간 좀 산뜻하지 못한 걸 칙칙하다 그러죠. 뭐 거무칙칙하다, 예, 가무칙칙하다 이런 표현 쓰는데 이 표준어가 아닌 거는 뭐 거무틱틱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무틱틱은 아니죠. 거무칙칙. 자, 칙칙한 옷을 벗고 멋들어지게 차려입은 사람이 많이 보인다. 자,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잘못된 게 뭐가 있나요? 네, 멋들어지게. 예, 그래서 멋들어지게가 아니라 멋들어지게. 예, 요거, 자, 요 관련된 거 이따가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겨울이 언제 갔는지. 자, 겨울이 가다 오다, 갔다 할 때는 시옷이 아니라 쌍시옷으로 돼 있죠. 근데 여기에는 시옷으로 돼 있죠. 네. 그래서 틀렸죠. 그 다음에 벌써 꽃이 한창이다. 여러분, 한창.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낱말 중에 한창, 이응 받침했던 한창과 또 미음 받침한 한참, 요 구분을 해야 되죠. 예. 미음 받침의 한참은 시간이 오래된 걸 얘기하고요. 이응 받침의 한창은 지금 막 한껏 그 무르익고 왕성한 시기, 예, 가장 절정인 상태. 지금 단풍이 한창이다 할 때는 단풍이 한창 절정에 이르렀다 때 쓰는 거죠. 개나리도 철쭉도, 예, 여러분 꽃이름 철죽이 아니라 철쭉이죠. 쌍지어 철쭉. 그리고 벚꽃, 예, 여기서도 벚꽃 할 때 버에다가 시옷이 아니라 지읒 받침을 해야지 맞는 얘기죠. 예, 그래서 모두 예쁘지만 나는 목련이 제일 좋다. 목련을 보고 있으면 하얗고 솜사탕 같은 모양이 꼭 뭉게구름을 닮았다. 자, 여러분 뭉게구름, 뭉게, 자, 뭉게 뭉게 표현하죠. 아이개가 아니라 어이개입니다. 뭉게구름. 자, 요거 관련해서 또 우리가 뭉게다, 뭐 뭉게지다, 뭐 이때 개는 아이개가 맞습니다. 뭉게다, 뭉게지다, 이거는 아이개죠. 근데 여러분 또 혼돈해서는 안 되는 거, 벌개지다, 발개지다. 예, 요거는 모음 조화에 따라서 벌개지다 할 때 개는 어이개죠. 그리고 발개지다 할 때 개는 아이개라는 것. 예, 자, 97번에서 한 번 더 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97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여기서 자, 멋들어지다. 자, 멋들어지게 뭐가 이게 피어난다 할 때는 멋들어지게가 아니라 멋들어지게입니다. 멋들어지게. 그렇죠? 자, 우리가 좀 몇 가지 살펴봐야 될 것. 자, 물들이다. 예, 뭐 요즘에 머리카락을 노랗게 물들인 그런 청소년들도 있죠. 물들이다. 이거 어떻게 쓸까요? 예, 두 번째 글자 들입니까? 듭니까? 들이답니까? 들이답니까? 예, 물들이다는 물들이다죠. 예, 그 다음에 공들이다. 예, 공들이다 역시도 공들이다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짓거리다와 뇌까리다는 어떻게 다르죠? 예, 짓거리다, 뇌까리다. 자, 짓거리다는 짓걸이다입니다. 짓걸이다. 그리고 뇌까리다는 뇌까리다. 예, 이런 거 잘 찾아내야 되죠. 그 다음에 자, 헝클어지다, 물크러지다. 어떻게 다를까요? 자, 헝클어지다는 헝클어지다고요. 물크러지다는 물크러지다입니다. 예, 잘 살펴야 되죠. 그 다음에 아까 멋들어지다는 멋들어지다라고 말씀드렸지만은, 자, 건드리다. 이거는 그냥 건드리다. 그렇죠. 그 다음에 간드러지다. 이것도 간드러지다. 예, 그렇게 된다라는 것 좀 참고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또 여러분, 자, 정성을 들이다, 치성을 들이다, 댕기를 들이다. 이때 들이다는 어떻게 구분할까요? 자, 이때 정성은 들이다입니다. 정성은 들이다. 그리고 치성. 자, 우리 뭐 이제 산신령님께 치성을, 우리 아니면 조상신께 치성을 드리다. 이때 치성은 들이다입니다. 그냥 들이다. 그리고 댕기는 뭘까요? 예, 댕기도 들이다입니다. 예, 댕기도 들이다. 예, 그런 것 좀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아까 철쭉이라 그랬고요. 벚꽃, 버에다가 지읒 받침이라고 했죠. 여러분, 벚꽃의 그 열매가 뭐죠? 예, 버찌입니다. 그냥 버찌. 영어로는 체리죠. 어이 채자, 체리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 꽃이름 몇 가지 좀 더 살펴봅시다. 자, 우리가 산세베리라고 얘기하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산세비에리아. 예, 산세, 어이 세자죠. 비에리아. 여기에도 어이. 산세비에리아. 그 다음에 사르비아라는 말로 하고 있지만은 정확한 표기는 셀비어. 셀은 아이 세자입니다. 셀비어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연산홍이라고 부르는 그 이 진달래과의 꽃이 있는데 연산홍이 아니라 영, 빛을 영이죠. 내 산자고 영산홍이 맞습니다. 그리고 튜울립이 아니라 그냥 튤립. 그 다음에 라벤더가 아니라 라벤더죠. 여기서 배는 어이배자입니다. 라벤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